자, 리더스뱅크 사 번 해봅시다. 음. 자, can you imagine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 어, 너는 상상할 수 있겠니? 근데 뭐를? A tree, 나무를. 너 나무를 상상할 수 있겠냐 그랬는데 어떤 나무? 요것도 짧지만 관계 대명사 절이다, 그치? 얘가 주격, 얘가 동사. 어, 그러니까 talk를 하는 이 말인 거지. 즉 말하는 나무. 너 그거 상상할 수 있겠냐? 음. Of course, 물론 no tree has lips. 얘들아, no가 이렇게 문장 제일 앞에 붙으면 이거는 전체 부정이야. 음. 그러니까 nobody, no one, no 머시기 이렇게 붙으면은 이거는 전체 부정. 우리가 왜 not every, not all 이러면 이거를 부분 부정이라 그러지. 아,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이렇게 부분 부정은 not every, not all 같은 거고 no를 맨 앞에 붙이면 이거는 전체 부정. 음. 그러니까 그런 나무는 없다 이거지. No tree has lips or says words. 즉 뭐야? 입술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단어를 말하는 그런 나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하는 나무라는 거 상상이 좀 안 가지. 말이 안 되는 것 같지. 자, strange as it may sound. 이 부분 조금 특이하다. 그래서 이거는 좀 볼게요. 자, strange는 분명히 형용사인데 그 뒤에 갑자기 as라는 접속사가 있고 주어 동사라는 어순 되게 특이하잖아. 이거 흡사 그거랑 비슷하지 않니? 아까 전에 however도 그랬지. However 형용사나 부사 해놓고 주동인 것처럼 얘도 뭔가 특이해. 형용사 위치가 원래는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자, 이거 뭐냐 하면 이것도 although나 though 절인데 이렇게 표현을 한 거야. 그러니까 원래 문장대로라면 although it may sound 하고 sound의 보어로 strange가 뒤에 붙어 있겠지, 사실은. 그지? 아, 비록 그것이 좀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같은 그런 뜻이야. 자, 그래서 그런 의미인데 although라는 접속사 뒤에 주동이라는 요런 어순. strange는 sound가 감각 동사니까 당연히 형용사인 strange 보어로 썼겠지. 근데 요런 의미를 우리가 as라는 접속사를 이용해서도 표현할 수 있는데 그때 이렇게 어순이 특이하더래. 어떻게 쓴다고요? 이거 여기에 있는 형용사 strange를 먼저 써. 응, 맨 앞에 써. 그리고 나서 접속사 as를 쓰고 그 뒤에 주동을 이렇게 달아주는 거지. 특이하다, 그지? 응. 요렇게 썼더니 같은 의미가 됐대. 어, 비록 뭐뭐이지만 같은 뜻으로 although 절인데 형용사를 먼저 쓰고 as 쓰고 그 뒤에 주동. 알아는 두자. 이렇게 쓰이는 것들이 종종 나오니까. 음. 그래서 해석은 어, 비록 좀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어, 비록 좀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이런 뜻.
자, some trees do manage to communicate. Some trees는 어떤 나무들은 do manage. 얘들아, 동사 앞에 이런 do 뭐 하는 do냐 이거? 강조의 do다, 그치? 어, 동사를 강조할 때는 우리가 강조의 do를 쓰잖아. 그러니까 정말로 manage 합니다. 이런 뜻이야. 근데 manage는 원래 뭐 관리하는 거 아닌가? 근데 manage 뒤에 지금처럼 to 부정사 올 때, 이때는 manage의 뜻이 달라져. manage to라고 따로 기억할게. manage to는 용케도 to 부정사를 하다, 가까스로 뭐뭐 하다, 겨우겨우 뭐뭐를 하다 이런 뜻이야. manage to가 관리의 뜻이 아니고요. 자, 그래서 어떤 나무들은 가까스로 정말로 communicate를 한대. 실제로 어, 어떻게든 의사소통을 한대. 언제나 manage to 뜻이 뭐라고요? 기억나냐?
네.
어, 뭐라 그랬지, 쌤이? manage to?
기꺼이 뭐뭐 하는.
어, 기꺼이 하고는 뉘앙스 좀 다른데.
네. 예?
가까스로, 용케도, 어, 어떻게든 겨우겨우 뭐뭐를 하다.
가까스로.
이런 뜻이야. 그게 manage to다. 알겠니? 음. 어, 기꺼이 하다라는 표현은 be willing to. 어, 그것도 많이 쓰여. 걔는 좀 의미 다르지? 기꺼이 하는 거랑 어떻게 꾸역꾸역 가까스로 해내는 거는 좀 의미 달라. 자, 그래서 어떤 나무들은 실제로 어떻게든 communicate를 한대. 서로 어, 진짜 뭐 말을 하진 않겠지만 의사소통을 한대. 그래서 말하는 나무라는 표현을 했네. 자, 이제 구체적인 예시 나온다. For instance, for example이다, 그지? 예를 들어 어, willow tree 이게 버드나무야. 자, 버드나무가 send out 한대. 내보낸다는 거겠지. send가 보내란데. 뭘? A special smell. 특별한 냄새를 내보낸대. 언제요? When it is attacked. 그것이 뭐 했을 때? Is attacked니까 수동태는 그렇지. 공격을 받을 때야. By insects. 누구에 의해서? 곤충들에 의해서 공격을 받을 때. 어, 그럴 때 뭔가 좀 이상한 냄새를 내보낸대. Then 그러면 other willow trees in the area. 여기까지 잘라줘야 되겠지? 그 지역에 있는 다른 버드나무들이 동사 catch합니다. 이 냄새를 뭐한다? 감지한다는 거지, 그지? 어, 이 냄새를 감지한대. 자, 그리고 knowing that harmful insects are nearby. 이런 knowing, 아, 요 ing 뭘까요? 이것도 분사구문인 거 알아야 돼. 왜냐하면 ing로 시작하면 사실은 어, 이거 혹시 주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그지? 어, 동명사라서 주어 아닐까? 그랬으면 저기 뒤에 가서 동사가 나와야 될 텐데 얘 봐라. 콤마가 나오더니 they라고 주어가 따로 나오지. 그러면 이 ing가 뭐다? 분사 구문인 거야. 그렇게 알면 돼. 어, 뒤에 주어 they make라는 주어 동사가 있는 주절이 나오니까 아, 그럼 앞부분에 있는 요 ing는 분사 구문이구나. 그럼 해석.
알았을 때, 알았기 때문에, 안다면 등등 여러 가지 해석 가능하지. 분사 구문들은 해석이 우리 한 여섯 개 배웠대. 음. 자, 그러면 that 이하의 내용을 알면 정도로 해보자. Harmful insects are nearby. 해로운 곤충이 근처에 있다라는 것을 알았을 때, 알게 되면 정도. 음. 그들은 그들은 버드나무들이겠지. 같은 지역에 있던 그 버드나무들. 그들은 재빨리 make a certain chemical. 뭐 한대? Certain은 물론 확실한이란 뜻이 있지만 지금처럼 명사를 꾸밀 때는 무슨 뜻? 어떤 특정한이라는 뜻이라 그랬다. Certain이 보어로 쓰일 때 it is certain, I am certain 이렇게 쓰일 때는 확신하는, 확실한이야. 근데 명사를 꾸밀 때는 어떤 특정한. 동아야, 필기도 해가면서 해리. 응. 자, 어떤 특정한 chemical을 만든대. Chemical은 명사로는 화학 물질이야. 응. In their leaves 어디에서? 그들의 이파리에서. 그지? Leaf의 복수형이지? 나뭇잎 하는 leaf의 복수형. 어, 그들의 이파리에서 뭔가 특정한, 특정, 어, 특별한 그런 화학 물질을 만든대. 자, this chemical, 이러한 화학 물질이 drives the insects away. Drive away는 쫓아버리는 거야. 그 곤충들을 쫓아버린대. From 뭐로부터? 버드나무로부터. 어, 자신들을 해롭게 막 갉아먹거나 어, 병을 퍼뜨리거나 이렇게 못하도록 쫓아버리는 역할을 하는 그런 화학물질이래. 자, in the same way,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poplar 나무들이 나오네. 음, poplar들도 역시 send out, 뭐를 내보낸다는데 이번에는 warning smell. 비슷하네. 경고의 냄새를 내보낸대. To their fellow trees. 어, 그들의 동료 나무들에게. 뭐 소리를 칠 수는 없으니까 대신 냄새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네. 자, 근데 언제요? 이때는 when they are invaded. 그들이 invade 당했을 때. Invade가 침략하다야. 그러니까 침략을 받았을 때지. 무엇에 의해서? Caterpillar 이거 애벌레죠, 그지? 어, 애벌레에 의해서 침공 받았을 때, 침략을 받았을 때 역시 뭔가 경고의 냄새를 내보낸대. 자, then 그러면 the trees 나무들은 했는데 뭐 하는 나무들? That received the signal. 여기까지 괄호 딱 쳐줄 수 있겠지, 너희가? 응. 그 신호를 받은 나무들은 이것 봐. 주어가 the trees라는 복수니까 동사 봐라. Gives가 아니라 give라고 복수형 쓴 거. 요런 게 수일치야. 그지? 응. 자, 그 시그널을 받은, receive한 그 신호를 받은 나무들은 give out, 내보냅니다. 뭐를? Disgusting한 그런 chemical을. Disgust, 뭐, 뭐야 이거? Disgusting은 우액, 역겨운 뭐 이런 거잖아. 그지? 응. 그래서 역겨운 그런 chemicals를, 화학물질을 내뿜습니다.
왜? 뭐 하기 위해서? 이런 to부정사는 하기 위해. Drive away the insects. 아까 앞에 나왔던 표현이다. 그지? Drive away, 쫓아내기 위해서. 그리고 곤충을 쫓아내기 위해서. So, 그래서 for some trees, 어떤 나무들에게는 their smell, 그들의 냄새가 act as 한대. 알아둘까요? Act as는 뭐뭐로서의 역할을 하다 이런 뜻. As가 전치사로 뭐뭐로서라는 뜻이 있잖아. 어떤 역할을 한다고? 뭐로서의 역할을 한다? 냄새가 a good means of communication. 얘들아, 이거 means 의미하다 아니야. 의미 아니야. Means 복수형도 아니야, 심지어. 이것 봐. 앞에 a가 있잖아. 그러니까 mean에다 s를 붙인 means라는 거 명사로는 수단, 방법. 그렇지. 알아둬라. 의미 아닙니다. 자, 그래서 그들의 냄새가 어떤 좋은 수단으로서의 역할을 한대. 무슨 수단? 커뮤니케이션의 수단, 의사소통의 수단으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As well as는 좀 알아둘까요? 이거 뭐더라? 우리 그거 not only A but also B 할 때 했는데 무슨 뜻? A뿐만 아니라 B도 이럴 때 우리가 not only A but also B 그러지. 근데 그거를 as well as 이용하면 B as well as A 그러잖아. 응. 그러니까 뒤에 거뿐만 아니라 이런 뜻이야. 뭐뿐만 아니라? Defense뿐만 아니라. Defense가 방어다, 그지? Against니까 뭐에 대한 방어? Their enemy. Enemy가 적이잖아. 그러니까 그들의 적들에 대한 그런 방어뿐만 아니라 그들의 커뮤니케이션으로서도. 그러니까 냄새를 뿜어서 적을 방어할 거야 이런 수단이기도 하지만 친구들아 어, 어쩌고 저쩌고 해라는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으로서도 그들의 냄새를 이용한다 이런 내용들. 아, 빈칸이 있었구나. 그래서 빈칸 A, B는 답 일 번 들어갈 수 있겠다, 그지? 푼 사람들 맞는지 확인해라. 자, 그러면 이 번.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몇 번? 사 번이네. 포플러 나무는 애벌레를 쫓기 위해서 chemical을 뿜어낸다 그랬어. 삼 번은 글의 흐름에 맞게 배열을 하라 그러는데 이거 중에서 일 번은 어떤 내용? 푼 사람들 없냐 이거? 원진아.
네.
Willow or poplar trees are attacked by insects. 이게 일 번 일단 주어져 있지, 그지? 어, 이런 버드나무나 또는 포플러 나무가 곤충에 의해서 attack을 받아요. 공격을 받습니다. 그 다음은?
They send
그렇지. 제일 밑에 있는 They send out a warning smell to their fellow trees. 요게 이 번이겠다, 그지? 그들은 자신의 동료 나무들에게 경고의 냄새를 내뿜습니다. 그 다음은?
the trees.
그러면 그렇지. 두 번째로 있는 The trees nearby make the chemical that the insects don't like. 이런 거 보면 너희 막 괄호 치고 싶지 않아? 괄호 어디 칠까?
That the insects don't like 괄호 딱 쳐서 앞에 있는 chemical 좀 꾸며주고 이런 거 해줘야지. 자, 그러면 근처에 있는 나무들이 곤충들이 싫어하는 그런 화학물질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 사 번은 the insects go away. 어, 그러면 이제 곤충들이 가재. Go away 하고 그러면 나무들은 succeed in 요 표현한 게 알아둘까? succeed가 성공하다 인 거 알지? 근데 무엇 무엇에 성공을 하다 이런 표현 쓸 때.